밴조를 울리며 마차는 간다. 마차는 간다. 저 산골을 돌아서 가면 내 고향이다. 이랴 어서 가자, 이랴 어서 가자. 구름이 둥실대는 고개를 꾸불꾸불꾸불 넘어간다. 말방을 흔들며 마차는 간다. 깃발을 날리며 마차는 간다. 마차는 간다. 안개 나린 강변을 끼고 내 고향 찾아. 이랴 어서 가자, 이랴 어서 가자. 송아지 울고 있는 벌판을 꾸불꾸불꾸불 넘어간다. 말방을 흔들며 마차는 간다.
아, 이제 된다. 숫자 올라가네.
할아버지 거?
네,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시구하는 거.
축하합니다. <laughs>
우리 선배님의 건강 5%는 꼭 가지신다.
여기는 고척 Sky Dome입니다.
앞으로 보이는 것이 필드가 되겠지요. 제가 오래전에 이 시설하기 전에 설 따듬고 또 그리고 개발할 때도 와서 촬영할 예가 있습니다. 2009년도 8월 25일 날 제가 시구를 했지요. 그때도 감격스러웠습니다. 이번에 다시 시구를 하게 된 것은 보훈처 남부 보훈지청에서 저를 선발해 주었기에 오늘 여기 나와서 시구를 하게 됩니다. 우리 고척 Sky Dome에서 관람하시는 모든 분들과 또한 저를 여기까지 초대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경기가 되도록, 그리고 Kiwoom의 나날의 발전과 고척의 명문이 되도록 저희들은 함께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시즌 각 팀의 유니폼을 보게 되겠습니다. 저는 2019년도 8월 25일 Kiwoom의 시구로 나왔습니다. 그때는 경남바 88번으로서 활동했고요. 제가 공을 던질 때는 그리 멀리 가지 않았으면 그래도 던진 공이 피자까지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감격스러웠어요, 그때는. 이 한번 보세요. 많은 팀들의 옷들이 이렇게 전시되고 있습니다. 여기 텍사스도 있네요. 블루제이스, W, 그리고 자이언츠, 시애틀, 참 우리나라에서 보지 못하는 옷들이 많습니다. 슈에리아, 메시, 이거는 꼭 소방관들이 입는 옷 같습니다. 아스트로스, 다저스, 볼로반도, 참 다양하네요. 예.
이게 뭐야? 이거 바꿔치야.
자기 사진 찍고 난 공연했으니까.
네네. 감사합니다. 아유, 또,
보훈의 달을 맞아 특별한 시구 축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시구에는 6.25와 월남전에 참전하셨고 현재 대한민국 6.25 참전 유공자회 구로구 지회장이신 이홍균 옹께서 해주시겠고요. 시타는 화랑 무공훈장을 수여받으시고 월남전에 참전하셨던 현재 대한민국 무공훈장회 구로구 지회장이신 김현숙 옹께서, 그리고 시포는 용규승 서울 남부 보훈지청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니. 저분이 80이고, 83세가 되게 정정하시다.
팬 여러분, 사랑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엄청 정정하시네. 그니까. 그리고 저 시포가 그 남부청장, 보훈청장님. <laughs> 그렇죠. 저분 모시고 다니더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이분들이 계시기에 우리가 있을 수 있고요. 대한민국을 위해서 싸워주신 분들입니다. 다시 한번 팬 여러분, 사랑의 박수를!
이게 하나 종이 뭐 아무리 흔들려도 화면이 계속 잘 나와요. 흔들리고.
대표자님 신세대 신세대 이렇게 정확하시니까.
팬 여러분의 안전을 위한
이런 거 찍는 거 좋아요, 이거. 다 들어, 이봐요. 다 들어오잖아, 이게.
하나 있어야 돼.
이게 다 들어오잖아, 이게.
드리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음악 역시 기억나실 겁니다.
선물 받아, 선물 받아.
음악 한번 주세요. 야, 이거입니다, 이거.
잘했습니다. 대차의 선물에 해주신 두 분께 선물 금성대주에서.